찬원님을 사랑하는 찬스님들 안녕하세요. 3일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트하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히또 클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봄을 맞이해 한껏 단장하고 고객님을 맞이합니다. 히또가 준비한 13회 주제는 바로 봄맞이 대청소할 때 듣기 좋은 노래, 플링들의 집안일 스트레스를 싹 다 갈아엎어줄 노래부터 봄에 어울리는 히또의 산뜻 발랄 비주얼까지 매주 월요일 저녁 7시엔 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플레이리스트는 5일 월요일 저녁 7시 미스앤미스터트롯 유튜브 공식 계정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찬원님, 찬스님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